오! 랄랄랄랄랄라 우리 수원FC. 오, 오, 오. 음, 선수들 만나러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수원FC. 수원FC. 수원F. 와, 간식까지 주시고. 이야, 잘 왔지? 수원FC! 승리하라 수원! 승리하라 수원! 어, 지난번하고 똑같아요. 어, 장군이다. 안녕하세요. 와우. <laughs> 이제 다음 차례 춘이. 춘이 인사해. 야, 오늘도 맨 앞이다. 여기. 음. 음. 야, 오늘 너무 바쁜 하루.
이천이십오 시즌부터 수원에프씨의 지정요원으로서 선수들의 부상을 책임지고 계신
드론. 드론이다.
놀라운 반사 신경 안춘수 신유영 수비수
가자. 종종걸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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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종걸음. 종교 뛰는 거잖아. 종종걸음이 아니고 뛰는 거잖아. 종종걸음이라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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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어디야?
하나은행 K리그 이천이십오 십사 라운드 수원에프씨와 대전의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머플러를 높이 들어주세요. 선수단 입장! 가족분들과 함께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노래 들고 있는 거 아니야? 벌 받는 것 같은데.
네, 이것으로 안병준 선수의 은퇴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안병준 선수의 인생 후반전을 위해 뜨거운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와, 되게 재밌는 기억이었다. 재밌었어요? 신기한 경험을 하고 왔다. 왜, 무슨 일입니까? 호 했는데 좀 전에. 자, 이제 축구 볼 시간 보러 올라가자. 오늘 엄청 바빠. 뭐 지똥새똥? 환영. 아, 지똥새똥. 안녕. 또 만났네.
저기 이상해, 저 머리 깎았대요. 왜요? 깎은 거 못 잖아. 머리카락. 아, 저 그거 당첨됐어요. 쌀.
쌀 당첨됐다고? 어이, 뭐야? 쌀 당첨이 됐어?
네.
오, 축하해. 사람이 많다 오늘은. 언제나 수원, 오, 수원FC.
배터리 별로 없어. 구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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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적.
끄덕끄덕. 수원, 수원FC.
그렇지!
Uh-oh.
어쭈? 오, 페이크인가? 어.
Uh-oh. 아까보다 많은데. 아, 막지 마.
그리고 또 잠깐 올라갔다 와야겠다. 자, 이십 분 후에 만납시다.
십 분이요?
어.
십 분 후에 만나요.
아니야, 이십 분 후에 여기 다 정리 한번.
지금 애들
아이씨. 그래, 그거야. 그래, 그거야, 그거. 킥 연습.
아빠?
어?
지금 공이 어, 저거
어.
떴다고 제가 이렇게.
어, 그래. 좋아. 공이 딴 데 나가질 않는구만. 수원의 전사여 다가자 오늘도 승리를 향해서 붉은색과 푸른색 수원의 전사여 난 오늘도 너의 뒤에서 널 위해 노래해 붉은색과 푸른색. 어! 골 넣었어, 골! 저게 바로 헤더. 심판이 반칙해도 심판이 그걸 넘어가. 어, 대전 반칙. 어. 우와, 이렇게 안데르손! 안데르손! 골! 골! 그렇지! 아니야, 아니야! 오, 골 넣었는데 반칙이래. 우리가 넣었는데 반칙이었어.
봐봐, 공 차는 게 휘어서 들어가. 쏘!
오, 신기하다.
꼴찌가 일 등을 또 이깁니다. 이야. 역시 축구는 해봐야지 알아.
아빠 뭐라고 그래?
코너킥이다. 안 들었어. 와! 아.
잠깐만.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 와! 드디어 꼴찌가 일 등 이겼습니다.
지금 잘 파티하는 거야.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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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싸박 싸박 싸박. 아빠가 불러서 나왔어. 싸박 싸박. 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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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아! 우리 수원FC 그리고 노래 랄랄랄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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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와! 어, 오늘 진짜 바쁜 알찬.
이게 끝이야, 사람은?
지금 지나간 사람도 선수야.
아니, 이게 끝이냐고.
오, 오, 오. 네. 선수들 만나러 기다리고 있습니다. 승리 여신 후비님.
안녕.
이따가 여기 딱.
아빠 근데 이거 찍고 있는 거야?
응. 이걸 더 뒤로 이렇게. 어, 이게 더 낫겠다.
안녕하세요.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아빠입니다.
어, 근데 여기 사인은 뭐죠?
오늘 선수들 사인받는 이벤트 당첨돼서요. 여기 왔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
그랬답니다. 자, 다음은 어떤 선수가 할까요? 고맙습니다. 있을까요? 네, 해보죠. 음, 하나, 둘, 셋. 음.
네. 후에 사진 한번 찍자. 그래도 어제 그 김은중 레전드 그 영상 보고 와가지고. 아, 이제? 네.
자, 이제 찍었으니 다음 단계로 넘어가볼까요?
이 말이 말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인이 많아졌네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명이 왔다 간 거죠? 사진만 좀.
음, 미안. 맞습니다. 네, 지금 사진 비틀 나오는 것 같고 있어요. 저기요, 한국파파시 사인이 몇 개인가요?
네. 점점 speed up이 되는 것 같은데요.
해도 돼.
어? 그런 게 돼?
응.
오, 대박.
그리고 봐봐, 이거는 방향 상관없어.
그러네. 오빠 진짜 몰랐는데. 오.
아빠,
열 시가 넘었다.
제일 처음에 찍은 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아홉 번째, 열 번째, 열한 번째, 열두 번째.
음. 감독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히다.
<laughs>